깨졌냐, 가게야.
네?
이게 레벨 20마다 체력 올라간다는데.
왜 너 왜 깨졌냐? 너 때문에 죽은 거 아니야.
그
맞아.
아이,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아쉬워서.
구멍님 팀 혹시 왕 바꾸나요?
네, 왕, 아, 맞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얘기해 드릴게요.
네.
후지야, 너 왕할 거야? 어떻게 할래?
네.
아,
근데 레스 쓸 수 있어?
30초 남았습니다. 30초.
싫어. 안 할래.
왜? 아니, 너 한번 해.
총 쏘고 싶어요.
대상 확인하시고요.
아, 근데 아싸리 이거 보는 것도.
왕도 총을 쓸 수 있어.
아니, 시작하고 나서 채팅에 적어주세요. 예.
네.
그거 콜 어떻게 해요? 콜하는 거?
이거 콜? 레스터 부르는 거?
네, 레스터한테 그냥 전화하면 돼요?
레스터 전화하고 500원만 내면 돼. 어떻게 할래?
아, 제가 그럼 한번 잠깐만 레스터 전화기 누르고 전화기를 누르고
후자 너로 한다?
레스터가 어딨어? 레스터 아, 네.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내가 그러면은 이번에 공격조로 해볼게. 가그야, 이번에 너가 후즈 잘 지켜줘. 너 해라.
타일.
누나 이거 브리핑 할 때,
여러분 탄약 사세요, 탄약.
누나 이거 브리핑 할 때 내비게이션 보고 블럭 수로 알려주거나 우회전 좌회전 이런 걸로 알려줄 수 있어?
응. 블럭 수?
그 코너가 몇 개 있잖아. 그런 식으로 알려주거나 정확히 좀 특정 지을 수 있게 자리를.
응. 어, 노력해볼게.
여러분 탄약 없는 분들 인벤토리 들어가서 탄약 사세요.
인벤에서 살 수 있다고요?
네, 충분합니다.
네.
저는.
M 눌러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상대 위치를 특정 지으면 좀 더 확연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상대 차가 뭔지 모르고 어디 타 있는지 전혀 짐작이 안 돼가지고 막 쏘거든 아까부터.
여러분, 방탄모 쓰세요. 방탄모.
오케이.
나 방탄복 왜 안 써지냐? 헐. 됐다.
Have mercy.
콜 언제 그냥 심심할 때마다 하면 돼요?
꺼질 때마다.
그게 1분마다 후지야 눌러줘야 되는데 계속 계속 해줘. 중간중간.
오케이.
이거 지속시간도 1분이에요?
위치 브리핑도 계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치 브리핑.
가그야, 너
네?
나 한번 해봐야지 그러면.
공격조 하자. 공격조.
공격할까요?
그리고 방금 수비조였던 사람들이 공격조였던 사람들이 수비조 합시다. 그러면은 이번에 거꾸로.
그럼 가그님이랑 저랑 공격으로 가요?
나 공격. 수비가 3명이 필요 없어. 내가 보기엔 차 몰아줄 사람 한 명만 있으면 돼. 그리고 3명이 같이 따로 공격을 해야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지도를 보면 되나 이제?
그럼 어떻게 할래? 두 명 하나 할래?
오른쪽 밑에 있네.
아니면 공격조도 어떻게 할래요?
오른쪽 밑에.
이렇게.
아직 멀어요. 오른쪽 밑에 끝에 있는데 세 팀으로 나뉘었어요 지금.
둘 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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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우리도 세 팀으로 나누자. 그러니까.
누구누구 타고 있어. 그 주민하면 나와.
타.
잠깐만 나 차 좀 타고 가고 싶거든.
그럼 한 명 오토바이로 갔다가 이렇게 어그로 핑퐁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노들리님처럼 아까처럼.
자, 쪽 밑에 이분 천양님이랑 개보고님이랑 두 팀이네?
차는 에반데.
두 팀으로 나뉘었다. 야, 여기 정말 빨리 이쪽으로 오고 있거든요. 아직 한 좀,
나는 아니니까 저기 다른 차 타. 내 차 아니니까. 호주는.
다른 차 타라고?
응, 다른 차 타.
누구 차?
앞에 안 보고 있는.
2차 타죠, 2차. 누나 2차. 빨간 거, 빨간 거.
응.
정확히 위치 어디 있는데? 좀 가까워?
그거 너무 잘 맞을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잠깐만.
제가 호주님 전용 차를 뽑았습니다. 근데 그 오픈카예요.
저거예요?
너무 잘 맞을 것 같은데?
저거 타자, 저거.
나 수비하는 형식으로 갈게.
저거 H로 못 올리나, 저거?
뭐야.
저희 빨리 차 타야 될 것 같거든요?
구멍님, 그거 저희 준다는 거 아니었어요?
태워두는 거 아니었어요?
자, 이 차 말고 기다려봐.
이거 어딨어요? 어딨어요? 애들 그 겜스분들 바로 코앞이에요?
지금 찾고 있어.
잠시만요.
호주는 그 맵 위주로 봐. 어차피 저거 하면 되니까. 여기서 이 차 타시고요, 여러분들. 시커먼 거.
진행.
호주가 호주 저 차 태우고 내가 이거 흰 차 탈게.
우리가 너무 차로 시간을 너무 버려.
괜찮아, 괜찮아. 원래 차 오랫동안 시간 끌어도 돼요. 어차피 멀어.
저쪽은 엄청 빨리 출발했거든요, 지금?
그냥 아무거나 아무 차나 타고 오는 것 같은데.
어딨어?
누나 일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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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맞아, 이게 처음에
응.
일단 구멍님 방향으로 좀 갈게요, 저희.
러시가 좀 유리한 것 같은데?
이 위쪽으로.
저희 근처에요, 근처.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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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저희 오른쪽 뒤로 오거든.
어디?
지누 가는, 뒤로 와요, 뒤로.
호주야 출발해. 호주 기사 출발.
이거 약간 데자부 냄새 나거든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뒤로 추노 당하거든요?
우리 다시 산 그쪽에 사막 방향으로 갈게요. 이번에는 할 수 있어. 내가 뒤에서 호위할게.
오케이.
아, 뭐야.
지금 멈췄어요, 지금.
내비 찍느라 죄송.
멈췄어?
네, 내비 찍나봐요.
호주야 너도 계속 계속 찍어 그거 내비.
함구님이랑, 네, 함구님이랑 보건님이랑 같이 오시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나 순간 앞에 있는 NPC가 쿠주님인 줄 알았네.
저희 지금 바로 쫓아오고 있어요.
누나
오케이.
지금
내비로 상대 위치 좀 알려줄래?
네, 내비가 안 찍혀. 왜 나 안 찍히냐, 내비가?
내 찍어놔서 그런가?
아니,
우리 돌아온
한 사람이 그 운전자가
더블 클릭해야 될 거야. 미니맵 한 다음에 더블
길 그대로 돌아오는데,
찍어놓으면 안 돼.
클릭하면 찍힐 거야, 호주야.
아니 운전자가 뭐 미리 찍어놓으면 안 돼.
뭐시기요?
운전자가 풀어줘야지 옆에 있는 사람 찍어줄 수 있어.
사라졌다. 다시 콜.
다시
풀었어, 풀었어,
각을.
가보셨습니다.
풀었어.
오케이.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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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희 이거 신호 지킬 필요 없거든요. 빨리 가, 빨리 가주세요.
오케이, 네, 안전운전은 현실에서 하는 걸로.
네. 왁구님이 근데 안 보이는데?
<laughs>
호성이 안 보인다고? 어디 딴 사람들 차에 타고 있는 걸 거야.
땡겨서 봐봐. 차 두 개 있는 데에서 있을 거야.
맞아, 겹쳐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러면 제 뒤로 쫓아오세요. 저 차 보고 쫓아오세요. 제가 길 뚫어둘게요. 뒤에서 갈라 했는데 가그랑 라임 차가 느리니까.
여기 뒤에 지금 누구님이냐, 이분? 왁구님 저기 있다! 저기 내가 찍은 거 보여?
어디?
왁구님이거든, 뒤에?
저희 뒤로 두 블럭 간 다음에 좌측으로 세 블럭 가면 왁구님 위치예요. Z 두 번 눌러서.
바로 큰 길 따라서 오고 있어요, 지금.
나 턴을 못 돌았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아직
오케이.
천천히.
괜찮아, 아직 괜찮아.
누나 계속 저거 바꿔줘, 위치.
저희 바로 큰 길로 따라와요, 지금.
오케이.
여기서 멈추면 바로 만나요.
저희 뒤 따라오고 있어요, 아예.
여러분 오고 있죠?
뒤에 있어요, 뒤에.
네, 저희 다 뭉쳐서 가고 있어요.
저희 이 차로 바꿀까요, 저희? 이거 빨리 내려, 빨리 빨리 타세요.
오케이.
저희 여기 올라온 내리막길 진입로인 것 같은데 이제.
진임도?
지금 우리 쌈 싸 먹으려고 지금 멈췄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저희 저기 아래에 진입로에 지금 멈춰있어요 저기.
전진해, 전진해. 호주 가, 호주 가. 지금부터 호주 너가 앞에 가. 그 사막마을 쪽으로 가가지고 진우님이 맵 보고 진행해주세요.
오케이, 달라.
내가 뒤에서
달라, 와, 개빨라. 이거지.
<laughs>
존내 빠름. 이거지.
지금 경로 탐색 중인 것 같거든요.
이거지.
다시 콜합니다.
와, 소리도 이거 소음 안 나는 거 봐. 저기 방금 전에
가, 차 그거 평평히 하고 있으면 안 된다.
텅스텐.
그냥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됩니다.
오케이.
아, 우리 리뷰 쓰고 있었어.
개빠름. 와, 소음 안 나는 거 봐.
<laughs>
야, 저 조합도 좋네. 호주가 위치 찍고 지누님이 설명하고.
저희 큰 길 바로 뒤에 있어요. 저희 방금 잠깐 멈췄었던데.
오 와우. 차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야, 지누야, 이거 차 바꿔야겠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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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여기 좋은 차 있습니다. 여기 좋은 차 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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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차 타세요. 뒤에 있는 이거 차 타세요.
오이씨.
죽여놨습니다.
너무 빨라. 가고 빨라.
너무 빨라. 어?
이거.
근데 이거.
나 내비 한 번 더 찍어줄래?
잠깐만.
뒤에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총 쏘면 총 쏜다고 얘기를 해요.
아니, 한참 뒤에 있어.
개 놀래라.
와, 이 차 빨라.
놀랬어. 우리 좀 신경 좀 날카롭다.
헐, 이 차 개 좋아.
호주야, 위치 확인해줘. 위치 확인해주세요, 호주님.
네, 저희 큰 길 바로 뒤로 쭉 따라오고 있어요, 지금.
네, 저희 네 저기 이제 아직
아직 한 뼘 정도 차이 나요.
와꾸님은요?
네 언덕 올라오고 있어요. 저기 아까 저희 올라온대.
아직 차이 많이 나고요. 왁구님이 엄청 뒤에 있어요, 지금.
강아야, 네가 제일 앞에 가라.
엄청 뒤에.
잠깐 뒤에 멈춰서 하는 것 같아.
어디로 갈 거야?
우리
혼자 있어, 와꾸형?
어디로 갈 거야?
와꾸님 조용해야 되는데 우리 너무 도망가는데 그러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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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혼자 있는 거 아니고. 야, 이거 확대해도 왜 안 보이냐, 이거?
아니야.
ZZ.
괜찮아. 원래 도망가도 돼. 우리가 그
아, 내가 너무 한 라운드
사라졌다.
저쪽에서 싸우기로 했으니까 저 옆에도 가야 돼.
져가지고 좀 조급한가?
이렇게 느리지?
우리가 너무 빠른 거야.
그런가?
잠깐만요. 다시
<laughs>
<laughs> 우리가 너무 빠른 말이기 때문이지.
콜하고.
아, 내 길을
저희
<laughs>
몰라서.
잠깐이라도 멈추면은 만날 수 있어요. 계속 가요. 계속 계속 따라오고 있음.
어디로 가 근데 우리? 어디로 가?
계속.
이 근처면은 이제 고지대로 가자.
가.
고지대로. 아까 저쪽에 싸웠던 대로.
여기
정신없어질 거야,
저기 위요?
뭔가 전자기 냄새가 나는구만.
지금부터.
아까 차에 내려서 왁구님이 바꿔 탄 것 같은데 다른 분이랑.
왜 이렇게 느려 차? 이렇게 멈추는 짓해 앞에 차?
나 어딘지 몰라 길. 네가 먼저 가라니까?
이거 이쪽 길로 쭉 가면요.
나 뭐 어디로 가는데?
여기 지금 저희 쌈 싸먹히거든요. 여기서 다른 길로 빠져야 돼요. 쭉 앞으로
아니야,
나 따라와요 그러면.
가가지고 뒤
우리가 치고 나가서 죽이면 되지. 그렇지 않냐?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도망가.
아니야, 가그님 안돼. 우리만 따라가고 있어.
각 어디가? 각 어디가?
왜?
각 어디가?
우리 한번 호주왕님 한번
안 도망가? 탐사 먹힌다며.
아!
호주왕님대로.
여기 저희 저 내비 찍은 거 보여주느야? 여기로 지금 오시거든? 오실 것 같거든?
저 여기 오른쪽에 있는 길 지금 저기 산등성이 타고 넘어오거든요. 직진으로 넘어가죠 그냥. 그럼 여기 빠르게 산등성이 타고 넘어오는데 저기서 그냥 강습할 수도 있는데 그냥 쭉 직진할게요.
오케이. 저쪽에 넘어가나 오른쪽.
빠르게. 차 빨라요 저.
오케이, 오케이. 가게 빨리 달려, 빨리.
야, 산 뚫고 오실 것 같다 지금 이분.
그지?
어느 사람 이름 뭐야? 이름 뭐야?
와꾸님 위치도 좀 설명해 줄래?
이름 뭐야?
이분은 개보고님이십니다. 근데 왁구님이 안 보여요. 잠깐만, 저 다시 전환 좀.
개보고님 하나야?
저쪽도 근데 설명하기 어차피 어려울 거야.
아, 계속 너는
저쪽도 설명하기 어렵기
확대해도 안
미니맵 계속 보고 있어.
때문에.
보여. 왜 안 보여 이거 확대해도?
그거 확대해서 봐야 돼.
최대한 확대한 거 맞아?
가요.
다른
응.
가그님 스릴 즐겨.
위치에? 써 있는 부분에서?
기다려봐. 일단 다시 전화하고.
구멍님 어디 갔어?
야, 후지야 좀 갈리게 돼. 나 지금 천천히 쫓아가고 있어 일부러.
야, 최대한 확대해도 왜 3번 하나밖에 안
뒤에서.
야야야.
보여?
누나, 내비 하나만 좀 찍어줄래?
이거.
저기 여기 바로 뒤에 있어요. 여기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언덕 위에.
바로 뒤네?
저기 언덕 위에요.
한 명, 두 명. 뒤로 나눠서 길 하나로 온다.
그래서 와꾸님 위치가 어디냐고. 와꾸님 위치가.
왁구님이 안 보여, 확대해도.
그러면은 딴 쪽에 차 타고 있는 거야. 후지야 빨리 빨리 그거 계속 계속 눌러.
굳이 거기 뒤쪽 말고 다른 쪽을 한번 보는 거 없나?
그러니까 다른 쪽에 지금 최대한 확대해도 없다니까?
여기서 만날 것 같거든 우리랑. 근데 이
없을 리가.
바로 뒤에 있었어요, 저희.
왼쪽에서 지나가는 대로 만나 또 아까처럼.
왜 안 보이지?
너 내비 계속 찍어줄래?
여기서 교전 한번 일어난다.
바로 뒤에 있어요. 바로 뒤에. 여기 바로 직선 뒤에.
저기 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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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차.
직선도로 뒤에. 저희 꼴게요. 위로.
흰 차가 너무 많은데?
바로 뒤다!
뒤에 있어요. 바로 뒤에.
뒤라고요?
바로 뒤에, 바로 뒤에.
뒤라고.
지금 저희 제일 뒤에 있는 차 뒤에. 떴죠, 떴죠, 쏴줘, 쏴줘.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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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아씨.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요, 일단.
잡았어요 한 명 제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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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야, 차 한 대 사라졌다.
천장님. 잡았어요.
다시 전화 좀 할게요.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저희 그럼 이제 치러 가죠. 남은 사람 남은 쪽 치러 가죠.
오케이. 쫓아. 자, 지금부터 쫓는 거야. 지금부터 쫓는 거야.
잠시만, 잠시만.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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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우와군님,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아, 한 차 터졌다. 잠깐만요. 앞에 있는 차 이걸로 바꿔. 아, 바꿔야 되는데. 저기 있는 차로.
전화했어요.
여기 있는 차로.
오케이.
여기 있는 차로 바로 바꿀게요. 앞에 있는 거.
도망가요, 지금.
오케이.
아까 온 길로 그대로 도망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앞장 갈게요.
우리 빨리 차 바꾸고 바로 갈게요. 이것도 쏘는데?
아, 이것도 터졌다.
구멍님 여기. 나 내비 계속 찍어줘.
저걸로.
어?
우리가 왔던 데로 가고 있다고? 바로?
네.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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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저기 언덕 위에 여기 왼쪽에 보이는 산등성 있죠? 여기 위에.
라임님이 그거 위치 좀 찍어줘요. 계속.
거기 한 블럭 더 가야 돼요. 하나 더.
오케이.
거기서 하나 더. 여기 위로
이쪽.
여기에요?
넘어서 저기 헐리우드 있죠?
이쪽.
저기에요.
지금 지누님 다 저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오케이.
네, 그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라임님.
구멍이 저기 헐리우드 간판
오케이.
자야 힘내. 넘어갈 수 있어.
보이죠? 와우.
아, 그렇지.
와우. 저기 헐리우드 간판 보이는 저기에요.
뭐야?
저기 위에.
거기
오케이, 보이죠? 오케이. 형님 따라갑시다.
저쪽도 고지대 점령하고 있네. 쏜다 쏜다 쏜다. 쓰나 쏜다 쓰나 쏜다 쓰나 쏜다. 맞았거든요?
어디 있어? 어디?
순아님이 스나를 잘 써요. 순아님 마크해야 돼.
저희 그럼 여기 있을게요. 저희는.
어디 있어요? 헐리우드 마크 있는 데 있다고요?
여기서
또 쏜다, 쏜다,
자리 잡았다, 자리 잡았다.
계속 쏜다 계속 쏜다 계속 쏜다 계속 쏜다.
쏜다, 쏜다.
내가 갈게요.
우리가 3등성이 넘어가지 말고
헐리우드 있는 마크 있는 정확해? 저기 있는 거 맞아?
저쪽이야, 저쪽. 지금 여기 지도를 봤을 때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방향 정면에 있는 데 있지.
확실해?
저기 위에 도로.
응.
헐리우드 넘어선 것 같거든?
일단 우린 갈게요. 가그님이랑 저랑 갈게요.
오케이. 내가 미니맵 보면서 찍어줄게. 누나 저기 맞지 계속.
쐈다. 나 맞았어, 한 대.
잠깐만, 나 지금 전화하고 있거든? 아까 저기에 시즈 박았단 말이야.
나한테 맞았어.
오케이.
아직 그대로야, 그대로. 시즈
온다, 쏜다, 쏜다, 쏜다.
가그야,
그대로 박아 있어.
오른쪽에 쐈어요.
가그야, 가그야, 가그야 저기 위로 올라가봐. 내가 그냥 맵 보면서 설명해줄게.
잠깐만,
지금 차에
아니, 우리 지금
나 맞았어.
내렸거든?
저희가
야, 3명이야, 3명.
내렸대, 내렸대.
왁구님이랑 함구님이랑 한 명은 개보고님, 세 명 지금 내렸어요.
저 언덕이다. 할리우드 앞에 있는 언덕이네. 저 짧은 언덕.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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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오케이. 됐어.
여기서 못 쏠 거야.
<laughs> 잠깐만요.
여기서 못 쏠 거야.
스타일 잠깐만 인벤토리 잠깐만요.
맞고자 맞췄다! 아, 맞췄는데 안 죽었어. 쓰나 맞췄는데.
차 타고 도망가야 다시.
강은님 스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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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낵.
아깝다.
일단 스낵.
도망치고 있어. 육안으로 보여.
스낵 잠깐만 스낵 먹고 있어요.
육안으로 보였어.
저쪽 길 따라간다, 길 따라간다, 길 따라간다.
차 탔어요, 차 탔어요.
저기 왼쪽으로 나가면 돼요.
따라간다 저. 따라가요.
구멍이 바로 왼쪽 도로, 왼쪽 도로, 바로 왼쪽에 있는 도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딘지 알 것 같아. 어딘지 알 것 같아.
거기 타서 위로 올라가는 쪽 북쪽으로.
강은님 왼쪽 도로, 왼쪽 도로.
아, 맞췄는데. 아, 끝날 뻔했다.
아, 이거 너무 차 이거 똥인데? 이거 어떡하냐?
우리 내려서 도로로 가.
어디 지금 혼자 내 위치야?
아, 이거 위로 갔구나.
구멍님 바로 그쪽 직진해서
잠깐만, 저기 유턴하는데? 유턴한다, 유턴한다. 잠깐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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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쪽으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야, 유턴해서 북쪽으로, 북쪽으로 간다, 북쪽. 쭉 북쪽으로 가요, 지금.
차 바꿔야겠는데요?
강은님 이쪽인 것
올라가고 있다고?
네.
터짐.
같거든요?
네, 큰 길 따라서 북쪽으로 가요, 지금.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저희 따라가야 돼요. 도망가는 쪽이에요. 저기 아마 제가 보기에는 사막 쪽 가는 것
강은님 이쪽
아, 이거 이 차
같거든요.
뒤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저 이거
잠깐만.
강은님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저쪽 사막 쪽에 합류하러 가는 것 같아요. 구멍님.
뒤로, 뒤로 가야 돼.
저 떨어졌어요, 저희.
구멍님 바로 앞이에요. 거기 바로 앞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다 죽어도 되니까 한번
아니, 저거 찍은 거 새로 고침돼야 돼. 저거
아니야, 뭐야,
저거.
지금 다 사라져가지고.
바퀴 터졌어?
큰 길 따라서 쭉 가면 돼, 계속.
나 한번 하고 올게.
야, 바로 앞인데? 잠깐만, 뭐야, 저거.
뭐야, 구멍님 뒤에, 구멍님 뒤에, 구멍님 뒤에.
저희 떨어져 있어요.
아깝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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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저 뺍니다.
강은님 핑 찍었어요.
빼빼빼빼빼빼빼빼.
잠깐만, 나
나눴다, 나눴다, 나눴다.
잠깐만 섞였어.
근데 이게 내가 공격했거든요?
내린 분이 함군님.
공격했거든요?
함군님 내렸어요, 지금.
오케이.
구멍님이랑 이 함군님이랑 지금 싸우고 있고, 우리 일로 가면 만난다, 지금.
나 그냥 뒤로 멀리 뺄게요, 구멍님.
아씨, 차에 치였어. <laughs> 수류탄 던지다가.
저희 리스폰에서 합류될 때까지 그냥 멀리 뺄게요. 좀 더럽긴 하지만.
네네네네.
근데 우리 뒤에 누구 온, 라임님 쪽 팀 온다, 우리. 라임님 그쪽에서 쭉 길로 합류하면 바로 있거든요.
차 없나?
바로, 바로, 바로. 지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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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바로 바로 있다고?
그쪽, 그쪽.
그래서 우리
직진,
지금
아, 일단 빼야 돼.
직진하면
떨어졌어,
살짝, 지금
있어요, 뒤에.
우리 차 떨어졌어, 우리 떨어졌어.
나 뺄래, 나 뺄래, 나 뺄래. 마감띠. 아, 아니다.
야, 우리 바로 뒤에 있다.
나 뺄게 그러면.
우리 막 마크 해줘야 되는데
아, 온다, 온다, 쏜다, 쏜다,
야, 야,
강은님 수류탄.
쏜다.
우리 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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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야.
바퀴 터졌어, 바퀴 터졌어, 바퀴 터졌어.
저기 어떻게 올라가냐? 망했는데?
우리 삥 돌아가야 돼. 우리 삥 돌아가야 돼.
빙 돌아가야 되네.
망했어.
뭐야, 누나 없는데 내 옆에?
최대한 빨리 가볼게요.
아, 있나? 아, 있네, 있네.
그 지누님 그 길로 그냥 쭉 내려오세요.
에이, 수류탄!
저희 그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저희 바퀴 터졌어요, 바퀴 터졌어요. 저 죽었음, 저 죽었음.
빨리 가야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야, 나 어떡해!
도망쳐보자, 도망쳐야 돼!
바퀴가 터졌어요!
최대한 도망쳐야 돼.
바퀴가 없어요, 바퀴가.
<laughs>
바퀴가 터졌어요.
보자, 미인계, 미인계.
안 돼, 가.
안 가요.
아, 저기 위인데.
저 근데 저거 본인인데, 우아꾸님 본인인데? 본인인 거 알았으면 그냥 싸웠는데.
나 갈게.
지른이 위에 차 대기해놨으니까 빨리 타고 와봐요.
좀만 더 버텨봐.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빠른가?
버텨봐. 나 가고 있어 지금. 버텨, 버텨. 조금만 더 버텨.
나 차에 불탄다, 나.
<laughs>
<laughs>
아,
아, 죽었다.
안돼!
안
키로즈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돼.
사망!
아, 저 왁구님 본인이었으면 그냥 싸우면 되는데.
땅 처먹혔어.
에.
끝났네. 빠르게 끝났네.
아, 아깝다. 이거 우리가 너무 떨어졌다.
맞아. 근데 재밌다.
하지만 가그님 잘못이 아니라는 거.
근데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닙니다. 이번엔 개 못했음.
아, 근데 우리가 너무 급했던 건 사실이었어.
<laughs>
그건 인정하는데 잘못하진 않았어.
응.
급했던 건 사실인데 괜찮았어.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우리가 너무 급하게 산을 타려다가 스포츠카라서 전복됐거든요.
이게 저희 그 지도 보는 방법을 몰라서 그 이름이 안 뜨다 보니까 그것도 살짝 에바 참치였고 이름 뜨는 거.
디스코드 제네랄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들 갑시다. 일단은
예.
차를 같이 타면 안 뜨나 봐.
수고하셨어요.
아, 아깝다.
진짜 아까웠긴 했어.
구멍님 아까 뜨지 않았나?
재밌다. 근데 되게 재밌는데.
재밌어. 아!
아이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에 레스터 못 썼죠?
죽었어.
목소리가 안 들리네.
안 돼.
나갔다 오면 될 것 같아.
피버대 겜스터 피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더지니어스다. 중대면.
수고하셨고요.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재밌었어요.
그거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구멍님.
네네.
네, 어땠어요?
아, 재밌었는데.
네, 재밌었어요.
꿀재미였습니다. 한 번 더 하고 싶은 느낌이긴 한데 아무튼.
네.
좋습니다.
한 판 더?
깔끔하게.
아니, 마지막에 호주님이 우리가 오는지 몰랐던 것 같았어.
아, 그 왔는데 타이어가 터져가지고
네.
저희 후주님 그 차에 타고 있는 사람 이름 보는 방법을 몰라서 누가 오는지 몰랐대요.
네. 아, 아니 우리가 이렇게 도망을 안 가지더라고요. 우리가 쫓아가고 있는데.
맞아요.
레스터를 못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쌈 싸 먹혔어.
어쨌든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재밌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노돌리 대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머리다.
네.
함군 틀딱.
그냥 꺼져. 못 따오랬지 새끼야? 그건 없어 이제.
네.
가그님은 조만간 머리 뜯으러 갑니다 제가. 예.
내가 목 땄으니까 없어요. 그런 줄 알아.
다 뽑자 가그머리.
아, 저 좀 뽑아야 돼.
예.
이 머리 심어 뽑아다가 굉장히 겁나 풍성 중이야.
많아.
조만간 뽑으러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머법.
다 뭔가 생각보다 후다후다 끝났네요. 11시인데 이제.
한 11시 11시 정각 끝났어.
그 게임스터 여러분들 그 오늘 조금 이대로 헤어지기 아쉬운 부분이니 우리 렌타디 400% 어떻게 이렇게 또 노가리 까면서 이렇게 후식으로
좋아요.
자, 네, 바로 갑시다.
예, 그렇죠. 우리 언제나 마지막은 렌타디 아니겠습니까?
아니.
네, 바로 갑시다.
아니 일단은
네, 바로 갑시다.
이런 거 틈 주면 안 됩니다. 바로 가야 됩니다.
겜스터 디스코드로 오세요. 예, 겜스터 디스코드로 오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너돌리 내 머리, 너돌리 내 머리.
가그님 비컨.
네,
끝까지. 가그님 10대지.
오케이.
가그님 10대지래.
가그님 10대 진행되네. 아무튼 다들 수고하셨어요.
네.
우리는 뭐 이렇게 일단 저 다른 분도 안 오나? 에렌님이랑
더워.
다 가셨나? 개인 방송하러?
아, 아쉽다.
개인 방송하고
한 판은 이겼었어야 했는데.
아쉽다.
근데 우리 GTA 숙련도가 좀 부족한 게 아무래도
아쉽지만
저희 젖잘싸했어요.
보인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젖잘싸했습니다. 인정하십니까?
맞아. 근데
네, 젖잘싸했습니다. 네.
진짜 3초인데 족같다.
우리 준비한 것만큼 어떻게 한 것 같습니다.
졌지만 잘 싸웠다.
재밌었어.
후회는 없다. 뭐 그런 정도.
졌지만 잘 싸웠지만 가그는 졌다.
가그는 진 거야?
딜교환에서 졌어 돌리한테.
가그는 돼지다.
너도잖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무튼 고생.
이용.
고생.
고생.
다음에 이런 거 있으면 이번 그때는 잘해봐요 또 빡세게 준비해서.
네.
아, GTA 레벨업 시켜놔야겠다.